예, 이제 앞에서 했던 내용에 이어서 이제 Gset이라는 이제 앞에서 한 내용의 좀 더 일반화된 버전의, 그러니까 앞에서 한 내용이 이제 Gset의 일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 group action의 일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좀 더 일반화된 counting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group action이 뭐냐라고 하면은 그룹 G와 set X에 대해서 이제 G product X에서 X로 가는 이러한 function을 생각을 할 때 이제 G X 이런 식으로 적을게요. 그 G, X를 그 이렇게 할 때 이제 그 G의 identity E에 대해서 이엑스는 X for all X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지원, 지투 X는 지원, 지투, X 이러한 이제 상황이 벌어질 때 이제 그룹 G가 그 set X에 이제 act한다, 이런 걸 이제 group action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때 그 만약에 이제 뭐 지엑스에 대해서 이제 뭐 지엑스랑 지와이가 같다라고 해버리면은 이제 그 앞에다가 G inverse를 둘 다 곱해주게 되면은 이제 X랑 Y랑 같은 같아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G는 마치 X에서 그 뭐라고 해야지? 그 bijection, 그러니까 X에서 X로 가는 bijection을 각각의 G가 주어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자면은 G에서 에스엑스로 가는 homomorphism이 제공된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이 group action에 의해서. 그리고 뭐 이러한 그거를 이제 G는 티지로 하고 X를 G로 하겠다. 이렇게 하면 이제 앞에서 소개한 그 conjugation이 되는 것이고, 이제 뭐 다양한 액션들을, 그러니까 상황에 맞는 액션을 내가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내가 원하는 이제 counting을 이끌어내겠다 라는 개념인 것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앞에서 이제 각각의 클래스에 대응되는 개념은 이제 이런 개념일 것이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그 G는 disjoint한 이제 지엑스들의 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disjoint하게 합으로 표현된다. 그리고 이제 지엑스라는 것을 이제 이러한 subgroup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제 마찬가지로 지엑스의 크기는 그 지엑스의 인덱스와 같아가지고 이제 뭐 오지의 약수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각각이 뭐 오지의 약수이다. 오지의 약수들의 합으로 뭐 G가 나타내어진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X라는 애는 이제 그 뭐지? 모든 지엑스에 대해서 이거를 이제 다 합한 거겠죠? 아, 그리고 이제 아, 제가 이거 앞에서 잘못 적었는데 이게 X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X들의 set이잖아요. 그래서 X들끼리의 이러한 나누어짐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서 이게 맞습니다. 예. 이거 앞에서 제가 잘못 적은 거고, 예, 그 다시 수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뭐 생각을 할, 해줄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면 이제 엑스지들을 다 더한 거랑 모든 G에 대해서 다 더한 거랑 그 다음에 그 지에이를 모든 G, 그 모든 A in X에 대해서 다 더한 거랑 같겠죠? 왜냐하면 이제 그 뭐지? 지엑스는 X인 경우를 전부 다 counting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것은 이제 그 뭐지? 앞에서처럼 X가 이제 지엑스원 해가지고 지엑스케이라고 하면 이제 이게 각각을 orbit이라고 부르거든요. 엑스원의 orbit 해서 엑스케이 orbit 이렇게 했을 때 orbit 개수를 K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게 이거랑 똑같겠죠? 이제 K 곱하기 오지랑 똑같겠죠? 왜냐하면은 이제 그 각각의 orbit마다 이제 오지가 나올 거니까 그 이러, 이러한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운동공간이 나와 있진 않은데 이제 그 영상에는 제가 연습 문제 두 개를 이제 추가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첫 번째 문제는 이제 한번 적어볼게요. 아, 그리고 이제 이 연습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나중에 그 자료를 수정을 해가지고 같이 업로드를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finite group의 proper subgroup을 생각을 하나 해, 할 거예요. H라는. 이럴 때 그 무엇을 볼 것이냐면은 이렇게 그 어떤 conjugate를 취해도 H 안에 들어갈 수 없는 애들. 그러니까 그 어떻게 conjugate를 취해도 얘가 H 안에 절대 안 들어가는 애들의 개수가 최소한 H 오더개는 된다 라는 얘기를 해보고 싶은 겁니다. 이제 십 초 정도 기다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풀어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예, 이제 다 기다린 것 같은데 이제 proof를 해보자면은 이제 그 어떻게 해야 되지? 그 G가 이제 그 G coset들을 K개가 있다고 하고 이렇게 할 때 이거를 H라고 잡아줄 겁니다. 아, 이거를 X라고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이 위에 이제 지에이아이에이치를 이제 지에이아이에이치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act하도록 이제 Gset을 잡아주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 이제 Gset으로 보면은 당연히 이제 X G, 그러니까 그 앞에서 이제 엑스지라는 애를 이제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었는데 요거의 크기가 앞에서 그 오더, 아니 그 orbit의 개수 곱하기 오지라고 했는데 여기서 보면은 orbit의 개수는 지금 명백히 한 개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오지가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건 이제 X를 Gset으로 봤을 때, 그런데 X를 Hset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Hset으로 보면은 이제 이거를 살펴볼 건데 H는 자기 자신이 orbit이죠. 이거가 하나의 orbit이고 그 다음에 이 밖에 있는 뭐 orbit을 보면은 뭐 또 다른 orbit을 뭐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니, H가 아니라 이거는 뭐 H가 되겠죠. 뭐 이러한 orbit이 있을 것이고 아무튼 최소한 orbit이 두 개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오에이치보다는 크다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이제 여기서 보면은 The number of elements of G that do not lie in any conjugate of H, 이 number를 이제 n이라고 둬볼게요. 그럴 때 그 엑스지라는 애가 H에 있는 거 먼저 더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뭐 더한 거랑 같겠죠? 이거는 그냥 자명히. 그런데 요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은 그 G 그 총 오지 빼기 오에이치의 원소들에 대해서 더할 건데 이 중에서 n개를 뺍니다. 이러한 n개를 뺍니다. 저러한 n개를 빼면은 얘네들에 대해서는 최소한 엑스지가 일보다는 크겠죠. 그리고 이, 이 n개의 원소들에 대해서는 이제 엑스지가 영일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얘기는 오지라는 애가 오지라는 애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이오에이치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리고 얘는 또 뭐보다 크거나 같다? 오지 빼기 오에이치 빼기 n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정리를 해주게 되면 n이 오에이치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런 결과들도 사실은 뭐 쉽게 얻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이거 두 개를 다 알고 있거든요. 사실 이거 자체는 그냥 뭐지? 이러한 Gset의 아이디어 없이 그냥 바로 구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그러면 이제 이거 두 개를 다 아니까 아, 그 뭐지? Subgroup H에 대해서 그 어, 어떻게 conjugate를 해도 H 안에 안 들어가는 원소들이 이렇게 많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두 번째로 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문제는 이제 다음 문제입니다. G subset H에 대해서 이제 오에이치가 그 오에이치가 이제 power of P다. 그러니까 그 오에이치가 뭐 어떤 P K승 꼴이다. 이럴 때 이제 그 H index가 P 배수, P 배수이면은 이제 엔지에이치 안에서의 H index도 P 배수임을 보이시오. 이런 문제인데 이것도 이제 Gset을 적, 적당히 잘 설정해서 이제 푸는 문제인데 이것도 이제 십 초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동안 영상을 정지해서 푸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이제 풀고 오셨을 건데, 어, 이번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Gset을 어떤 식으로 설정을 했냐면, 어, X라는 애를 얘네들을 이제 그 G의 H에 대한 coset들의 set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들 중에서 앞에 얘네들을 뽑으면은 얘네들은 이제 그 엔지에이치의 coset이 되도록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이제 그 이거를 H의 Hset으로 볼 것인데, 그러니까 H가 작용을 하는 것으로 볼 것인데, H가 작용을 하게 되면 이제 에이아이에이치를 에이치에이아이에이치로 보내버리도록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class equation을 이제 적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지엑스랑 G가 어떤 X에 대해서 같게 되느냐 하면은 얘네들에 대해서 같게 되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얘네들의 개수는 이제 N G H H 그리고 이제 X라는 A 크기는 이거였죠. G H 거기다가 이제 지엑스랑 그, 아, 지금 계속 제가 그 G라고 적고 있었죠. 그 에이치엑스랑 H가 같도록 하는 이러한 경우를 생각해보면 이제 얘가 P 배수고 얘네들이 이제 그 같지 않은 애들, 같지 않은 애들 얘네들 전부 다 이제 P 배수여야 하니까 얘도 P 배수여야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앞에서 제가 그 뭐지? 뭐 지엑스랑 G가 같게 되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제, 제가 잘못 적은 거고 이제 얘네들은 에이치엑스랑 H가 같게 되는 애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실습 내용도 끝났고 이제 또 다른 counting 기술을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double coset이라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double coset이라는 이제 뭐 그 conjugacy class인데 이제 G의 subgroup A랑 B에 대해서 이제 for some A in A, B in B에 대해서 Y가 에이엑스비이면은 라 X랑 Y가 이제 같은 double coset 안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conjugate 아니 그 equivalence class를 설정을 해주게 되면은 이게 각각의 coset이 이렇게 되겠죠. 이걸 뭐 A와 B에 있는 double coset이다 뭐 이런 식으로 부르고 이제 에이엑스비가 이제 에이엑스비 이거랑 같으니까 이제 그 저희가 앞에서 얘랑 얘로 나눠주게 되면 이제 뭐 오에이랑 오비, 오에이, 엑스비, X inverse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뭐 오지는 각각의 double coset에 대해서 얘네들을 이제 전부 더한 형태가 되게 됩니다. 이제 다음과 같이 relation을 만들어서 counting을 하거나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하게 relation을 만들고 뭐 아니면 뭐 Gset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하게 counting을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